유정복 시장은 십육 일 시청 접견실에서 적십자 특별회비 오백만 원을 대한적십자사 인천광역시지사에 전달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황규철 회장과 지역구 협의회장들에게 경제가 어려울수록 가치 있는 나눔을 실천하는 적십자의 역할이 더욱 중요하게 느껴진다며 적십자의 활발한 활동으로 소외된 이웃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길 바란다고 당부하며 적십자 인천지사의 취약계층 긴급 구호활동, 조손가정, 다문화가정 지원활동 등 사회봉사활동과 인도주의 사업을 전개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황규철 회장은 매년 적십자 회비 모금에 적극 협조해주는 인천시와 삼백만 시민들에게 감사드린다며 적십자 회비 모금 참여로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사랑과 관심이 더 깊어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적십자사 인천지사의 이천십육 년 적십자 회비 모금 목표는 회원 십구만 명, 회비 이십육억 삼천구백만 원이며 지난 이월 십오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칠십육 일간 이 차 모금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모금된 회비는 취약계층 구호활동, 적십자 인도주의 사업 활동을 위한 재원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온통인천 뉴스 허미란입니다.